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호감 가는 쿨찐 호찐이입니다. 오늘은 백수찐따가 딸칠 때 나타나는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다루는 주제가 불편하신 분들은 진짜로 시청에 주의 부탁드립니다. 인싸들도 항상 여친이 있는 건 아니니까 쌓여있는 성욕을 배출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, 찐따는 성욕을 배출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듯이 그냥 시간 되면 당연히 하는 기본적인 일이다 보니 빈도가 너무 높아 크게 즐겁지가 않음. 그래도 인싸들은 운동도 해야 하고 할 일도 많고 친구들이랑 약속도 있어서 딸치는 시간이 삼십 분을 넘기기 쉽지 않은데, 남는 게 시간인 찐따는 두 시간짜리 에이브이 이것저것 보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영상 나올 때까지 빌드업함. 스트리밍 말고 다운받을 때도 있는데 무슨 컬렉션 모으듯이 이것저것 다 다운받으면서 이때 심정은 왠지 얘네로 다 한 발씩 뺄 수 있을 것 같은 근거 없는 자신감이 생기면서 오늘 세 번은 해야지 이런 식으로 익현이 형 뺨치는 생각도 해봄. 이거랑 비슷하게 일 있어서 며칠 동안 못할 경우 높은 확률로 오늘 사면 딸 쳐야지 이렇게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는 경우도 있음. 솔직히 에이브이가 다 비슷비슷한 건데 조금이라도 더 마음에 드는 영상 찾을 때까지 열정적으로 무한 탐색함. 이때 실수로 이것저것 탐색하면서 치다가 조절 실패로 절정되면 이도저도 아니게 돼서 개빡친 적 있음. 어쨌든 실수 없이 탐색 끝냈으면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 잡아서 드디어 즐기기 시작하는데 어째 아까보다 즐거움이 덜한 기분일 때도 있음. 이제 어떤 파트에서 절정을 보낼지 고민하다가 자기가 좋아하는 체위 파트로 가서 꼭 남자 배우가 쌀 때 괜히 맞춰서 싸. 이 절정인 순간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고 현타가 크게 오기 시작하면서 바로 에이브이 꺼버림. 그리고 아까 딸치기 전에 이것저것 다운받고 뭐 볼까 고민했던 영상들을 보며 내가 뭐하러 이렇게 많이 모았지 생각하면서 다 지워버림. 그러다 나중에 보고 싶을 때 없어서 후회한 적 있음. 이렇게 고작 욕구 한번 푸는데 몇 시간을 소모시켜놓고 핸드폰 보거나 거실 나가서 먹을 거라도 찾는 등 다른 행동하면서 진정시킴. 이러면서 진짜로 욕구 좀 줄여야겠다고 굳게 다짐하지만 바로 내일 똑같은 시간에 서양 시리즈 찾고 있음.